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제 개인적인 어, 좀 말을 하고자 합니다. 어, 제가 <clears throat> 얼마 전에 어, 이월 이십오일 날 그 은행에 그 계좌이체를 잘못해가지고 번호 하나 틀리는 바람에 모르는 사람 그 계좌로 수취인으로 들어갔어요. 근데 이거를 어, 은행에 바로 제가 그, 어, 전화를 했는데 은행에서도 뭐 좀 뭐 며칠 기다려 보라고 그 이제 수취인한테 전, 연락을 해서 그분이 그 전화를 받으면은 그, 어, 보내주면은 어, 되는데 아니면 저 뭐 개인정보라 가르쳐 줄 수도 없고 어, 뭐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월 이십오일 날인데 오늘이 벌써 사월 십사일이에요. 그거 기다렸는데도 제가 은행에 몇 번 전화를 했어요. 처음 제가 어, 농협은행에서 어, 저기, 음, 하나, 농협은행에서 그, 그, 하나은행으로, 하나, 아, 농협, 농협은행에서 하나은행 그 카드로 우체국으로 보내는 그였는데, 제가 그 수수료 칠백 원을 <laughs> 아끼려고 그냥 거기는 우체국으로 하면은 그 수수료가 제가 안 나가요. 그래서 그렇게 하려다가 지금, 어, 배보다, 배보다 배꼽이 크다고 <laughs> 지금 저한테 어, 이십이만, 이십오만 오천 원인데 그 돈은 저한테 큰 돈이에요. 뭐, 근데 그분이 수취인 그분이 그, 어, 신림우체국, 신림우체국 그 계좌인데, 어, 그 남상진이라는 분이에요. 그분이 그 우체국에서 우편물도 보내고 그랬는데 우편, 우편물이 반송이 되고 전화도 어, 착신돼 있고 그래서 연락이 안 된다고. 그는 그분이 뭐 그 계좌를 이체를 계좌를 사용 안 한 지가 한 뭐 한 삼 개월 이상 되면은 그거를 조회를 할 수가 없다네요. 은행에서도. 근데 그분이 사용 안 하면 마냥 그 그거를 기다릴 수도 없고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시 어 제가 이 그 계좌 그 한 그 영수증이 뽑았는데 이거를 보여드릴 테니까 어 혹시 남상진이라는 분이 한 사십 대 후반이라고만 알고 있어요. 어 연락이 이거를 유튜브를 보시거나 어 그러시면은 신림 우체국으로 좀 연락 좀 주시기 바랍니다. 음, 고객, 어, 여기 제가 영수증을 여기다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제가 이, 어, 그냥 두기에는 좀 그렇고 은행에서도 뭐 아무 대책이 없다고 그러시니까 그분이 연락 오기 전에는 개인정보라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, 그리고 음, 전화가 안 되니까 그분이 이거를 사용 안 하고 어디로 이사를 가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그래서 이게 연락을 안 되는, 어, 뭐 차라리 이 뭐 제가 묶여둘 수는 없고 뭐 이 돈이 나오면은 불우 이웃돕기를 하든지 제가 그렇게라도 할 거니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신림우체국 거래 어, 계좌 있으신 분 남상진 씨라는 분입니다. 예, 꼭 연락 그 신림우체국으로 연락 주셔서 어, 좀 그 저한테 그 연락 되게끔 좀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